이번 시간에는 마커스 밀러의 power 솔로, 전했던 솔로 뒷부분으로 여덟 마디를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쓰는 베이스는 sandberg patchwork 옵션이 들어간 티엠 픽업이고요. 지금 현재 볼륨 blend, 베이스와 treble을 해서 베이스를 약간 boost, high는 아주 약간 중립에 가깝게 쓰고 있고 뒷 픽업은 지금 싱글 모드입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B, B 마이너 여덟 마디 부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주가 예, 지금 몇 군데 미스가 있는데요. 자, 그 부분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행으로 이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인데요. 아까 전에 미스가 여기서 났었죠. 그럼 한 부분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첫 마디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리듬대로 치시면서 double pluck으로 pluck 이후에 중지와 검지를 번갈아가면서 pluck합니다. 이와 같이요. 그래서, 그래서 따다다 따 따 따다 하고 다시 레를 삼 번 줄, 이 번 줄에서 슬라이드로 들어서 slide down. 다음 두 번째 마디는 슬라이드 역시 slide down으로 B로 슬라이드, 그다음 down. 두 마디 연속으로. 그 다음에 다음 세 번째 마디가 슬라이드로 이것을 연속으로 레를 십육 비트로 치는데 이거를 한 줄에서 하나에서 치지 않고요. 따두 따두 따둔 이와 같이 슬라이드로 꾸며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박, 두 번째 박이 뜨따 뜨따 뜨따, 그 다음에 뜨따따 땅 이와 같이요. 예, 얼떨결에 두 마디를 또 해버렸습니다. 그 다음이 자, 그러니까 두 세 번째 마디의 마지막 박이 으따 뜨따 뜬 따 뜨따 뜨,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육 분 마지막 구점에서 여기까지죠. 그 다음에 hammering으로 그 다음 첫 박, 연속으로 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모든 라인은 B 마이너를 Dorian으로 연주하고 있는 패턴이고요. 그러니까 레가 계속 중점적으로 나온 다음에 그다음에 C 샵, 그 다음에 문제의 그 마디입니다. 삼십이 분음표로 이거죠. 이걸 십육 비트로 천천히 연주하면 셋, 넷, 따뜨 따뜨 따. 그래서 이걸 삼십이 분으로 빨리 연주하면 손만 해보면 이게 하면 왼손만 하면 아마 쉬울 겁니다. 근데 오른손이 들어가면 꼬이기 때문에 천천히 pentatonic 라인을 그냥 천천히 up down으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두 번 반복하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가 엇박으로 팔 분 쉼표 쉬고 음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으따 으따 라 으따 으따인데 이것을 이렇게 치게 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세 번째 마디 모두 연주하면 음. 그 다음에 마지막 다음 마디 으따 뜨 그래서 으따 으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으따. 이것을 따로따로 떼놓고 하면 좀 어렵기 때문에 느린 비트로 느린 박자에서 다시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셋, 넷, 음, 예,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셋, 넷, 음 이렇게 연주가 들어가는데 이것을 팔십오 템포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넷, 예, 이렇게 되겠죠? 그럼 처음부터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연주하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게 이 power 솔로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너무 어려운 걸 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느리게 하면 또 되니까요. 천천히 연습하셔서 여기까지 하면 power는 곧 끝납니다. 이 다음에 여덟 마디만 더 가면 되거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